아, 애벌레야.
내 곰인형.
어쩔 수 없다 이거. 애벌레에서 유일한 도파민. 적대적 인수. 그거는 무조건 집어야지. 적대적 인수 잘만 풀리면 진짜 칠백, 팔백 기본.
이게 바로 진정한 동물 특공대라고.
잠깐, 너무 좋다. 애벌레에서 플레증강 너무 맛있다. 아, 굴려보자.
비밀은 간직하라고 있는 거죠.
사이퍼는 기합으로 하는 거예요. 기합으로. 두 가지 목적 너무 좋아. 엎치면서 사이퍼 잡기. 어, 다리 하나만? 아, 와, 와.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찍퍼입니다. 찍퍼. 진심 사이퍼 아니야. 뭘로 갈지 정해야 돼, 덱. 아니, 잠깐만. 이거 안 돼. 진정하고 얘 만날 때까지 진정해야 돼, 이거. 제발 만나줘, 지금. 아, 나 큰일 났다. 아, 이거 꼴등이 너무 약한데? 이거 안 사는 게 맞잖아, 진짜. 꼴등이 말 안 되게 약해, 이거. 아, 이거 엎쳐야 이원 주는데, <laughs> 씨. 이거 제드가 베인 잘라 먹어서 안 돼. 이, 이거는 참아야 돼. 하, 제발 만나자. 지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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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만나야 돼, 지금. 일단 잠그고. 아, 진짜 제발. 아, 망했다. 어, 엎치자.
찌그러뜨려주마.
와, 이 스테이지 사이, 저, 오 사이퍼가 가득했는데, 이게. 지금 이것도 엄청나거든. 백사십팔 스택. 엄청난데, 지금도?
의 적이 되어야만 한.
근데 지금 피관리 너무 못했어요. 피 육십팔이야. 피관리 사람 아닌데, 이거? 어? 어? 이거 천 가능한가? 지금 이백인데? 잠깐만, 이러면 가둘 필요가 없어. 아, 뭐 없나?
아, 하나도 안 붙었냐. 분명 찍먹 사이퍼였는데 어쩌다 이래 됐지? 이거 너무 좋은 게 지금 두 가지 목적이라 레벨업 하면서 덱 강화할 수 있다. <gasps> 미쳤다. 끄지시고. 제발 이성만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슛! 좋은데? 아, 근데 이거 아, 이성이 한 마리도 없는데? 아, 천 스택 되나 진짜? 아이고, 스킬을 못 썼다 세주가. 아, 졌다 이거. 어? 도망쳐. 됐다. 제리 넘어오면 고 진짜. 아, 아, 이거 이성이 왜 이렇게 안 붙냐. 돌겠네. 예? 이게 <laughs> 뭐냐 이거? 위아래가 없네 이거 씨. 이게 왜 이성이 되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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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졌다. 한 마리 남기고 지면 베스트. 아, 까비. 야, 이 자식들아, 빨리빨리 안 다니나 진짜. 아, 어반 쳤다. 이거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베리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 <laughs> 야, 이게 찍먹이 지금 <laughs> 사십사 스택? 너무 불길하지 않니 친구야? <laughs> 야, 저런 찍먹은 처음 본데.
안식을 취할 것이니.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인피 드레이븐이 잠깐 쓰고 있는 게 낫겠지. 태블이 그래도 일단 하나는 있어야 될 듯. 뭐야 이거 망적검 일 쓰는 거 아닌데? 망적검으로 궁 빼기를 유도한 건가? 얘 유물이 왜 이렇게 많냐 이거 뭐야? 아니대전 까.
이의 몸이 뭐
헉! 회복구 신인데 진짜. 아, 욕심내지 말고 회복구 하죠 이거. 욕심내지 마.
찌그러뜨려주마.
아, 왜 안 나오냐. <gasps> 야, 세라핀 뭐야 이거. 개무서운데? 폭, 폭발 세라핀? 오, 나이스. 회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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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구 녀석아. 끄지시고. 어?
이 세상을 산산이 부숴주지.
자리가 없는데? 이게 맞나? 천 안 되나 이거? 이 판? 애들이 근데 기물을 많이 올려놔야 내가 스택이 많이 오르긴 하는데. 와따 맛있다. 세주궁 달달하고요. 회복구. 아, 졌다. 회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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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구. 아, 괜찮아 괜찮아. 다 잡고 졌으면 괜찮아. 아, 제리 먹으면 되는데. 제리가 와야 지금 덱 파워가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제리가 아까 얘가 너무 많이 가져갔다. 네 마리? 아, 한 마리만 줘 진짜로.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아이고. 개인 삼성? 자리 좋긴 해. 인피 제드 주고 딱 유동제리 하면 진짜 달달한데. 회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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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맛없다. 잊으시고. 아, 제리가 안 나와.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나 죽는다. 나 죽는 수도 있어 이거 잘못하면. 피?
한다면 그렇게 해주지.
제리야, 진짜 살려주세요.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나 돌아버릴 것 같아.
어디 두들겨 볼까?
제드가 근데 이성이 안 찍혔다 그동안. 그렇지, 백화가 다르지. 유동세린 달라요. 잠깐만, 칠백오십? 한 번, 두 번, 두 번 남았거든? 구백은 안 되나? 아, 근데 이겨야 돼. 힘이 살 빠지긴 했. 와, 이거 달달하다. 아, 세주 스킬 한 번만. 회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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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어, 이 개비상인데 이러면? 팔백이다. 팔백이 문제가 아니야. 죽는데? 아, 삼십육 원. 이게 맞다. 너무 안 풀리긴 했다. 팔백, 아, 좀 아쉽네. 팔백 보상 예습해놓자. 가렌만 나오지 마라, 진짜. 가렌 이거 세 번째, <laughs> 이거 또 나오면 세 번째야. 어어, 아, 어렵다, 이거. 제발, 세주공 한 번 더? 제발, 제발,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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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아, 제발. 아, 살았잖아. 오, 오. 아, 제발 가렌만 나오지 마라, 진짜. 가자! 으아, 나이스! 와, 뭐야! 야, 전략가 세 개 주네? 야, 돌아, 개돌았다!
빛이 희망이 되지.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
미쳤다, 씨. <laughs> 그거 미쳤다. <laughs> 이길 수 있냐, 이거? 떼그지다, 떼그지, 그냥. <laughs> 아이고야, 이거 가만히 있으면 이기겠는데? 와, 저그다, 진짜. 신성 하나 누구 있지? 몰가 미리 찾아놓을걸. 아, 이거 생각 못했네. 어? 사이퍼 버려? 버려, 그냥.
저그가 알아서 해줄 거야. 아니, 그 신성만 채우면 돼, 신성만. 이 저글링들 앞에 세워야겠다. <laughs> 아, 회복권까지 뭐 달달하구만. 어이구야, 신성 또 나왔다. 신성 누구 주지? 다 신성이라 뭐 딱히. 제리 신성? 드럿 스펙? 어우, 특장 어서오고. 주로 보자. 신성 받으면 어떻게 되냐. 아, 이미 받은 거구나. 공격 이백팔? 이거 나쁘지 않아. 제리가 구십오인데 나쁘지 않은 수준이 아니네. 이거 이 제드템 뽑자. 킹마시아 지리겠네 이거. 자두 가자 저그들아, 공격하라. 어, 저그들 좀 약하신데? 잠깐만, 나 이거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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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 그, 이럴 수가 있는데 그래도 말이 안 돼, 이게 지는 거. 아니, 저그들 너무 약하신데? 들어오라해, 들어오라해. 칠범죄 아니지? 칠범죄도 이겨야지 솔직히. 팔백이면. 다 들어오라해. 잡아도 잡아도 끝도 없다. 근데 저거 전략가를 보니까 Easter egg 못하도록 허수아비 박아놨네. 이마들 똑똑하다. 아, 원래 전략가도 안 줬다고? 아, 보상이 조정됐다는 게 이건가? 아, 그러네요. 이거 드론만 박혀있는데. 드디어 알아냈다. 이거네. 보상 조정됐다는 게. 그래, 이거 이 드론만 주면 좀 약할 것 같긴 했어. 대맛이야. 왜 약하노? 그래, 살짝 불안하긴 했어 이거. 보상 조정됐다는 게 요거네. 직접 하나 알아냈습니다. 아이고, 이 친구 나가겠다. 하, 팔백 달달하구만. 아, 이 찍먹 하려니까 자꾸 왜 잘 되냐. 장사가 잘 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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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reporting.